삼십팔 쪽 십오 번입니다.
네.
자, 여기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 질량이 이, 삼, 사 킬로그램 세 물체를 이 실 하나, 에이, 십팔 뉴턴이 끌고 있어요. 셋 다.
네.
실 두 개 있고, 그리고 그러면 여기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가속도. 자, 같이 음, 가속도는 묶어서 본다 했죠.
네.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분의 십팔.
묶어서 예, A는 M분의 F니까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분의 십팔 뉴턴. 그러면 몇이지? 이 미터 per sec 제곱입니다. 어느 쪽으로?
왼쪽으로.
왼쪽으로 이 미터 per sec 제곱이 가속도입니다. 이거부터 구하고,
네.
자, 그 다음 두 번째 끝에 있는 애를 잡는 게 제일 좋아요.
네.
그러니까 양쪽으로 힘이 없고 한쪽으로만 있는 애. 자, C한테 R자 힘은, C의 R자 힘은 요 실이 당기는 힘이 얘의 R자 힘이 돼요.
네.
근데 그 R자 힘은 어떻게 구하죠?
질량분의 가속도.
아니요. F는 엠에이로 구하죠.
네.
질량 곱하기 가속도죠.
네.
그래서 저 Q가 당기는 힘은 팔 뉴턴이 됩니다.
팔.
그러면 이제 작용 반작용 때문에 이 한 줄에 걸리는 힘은 장력으로 똑같, 장력이 팔 뉴턴으로 똑같아요.
팔. 네.
자, 그러면 이제 B 입장에서는 힘이 몇 개 있어요? B에 작용한 힘은
두 개.
두 개 있습니다. 왼쪽 P가 당기는 힘, Q가 당기는 힘. 근데 누가 더 커요?
오른쪽이.
얘가 더 커요.
그죠?
가속도가 이쪽이니까요.
아, 저, 저, 저거, 저거까지.
아니요, 이렇게 두 개만 보는 건데 B 입장에서도 가속도가 이쪽이라는 건 R자 힘이 이쪽이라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얘가 더 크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.
네.
그러면 큰 힘 빼기 작은 힘은 엠 에이,
음, P, B, 팔, 뉴턴은 육, 사.
티피 빼기 팔은 엠 에이. 그러면 이 장력은 십사 뉴턴이 되는 겁니다.
아,
그럼 마지막으로 A에서 검사는 한번 할게요.
네.
자, 얘도 그쵸?
어, 맞아요. 그럼 십팔 빼기 십사는 이 곱하기 이구나.
맞아요. 큰 힘 빼기 작은 힘은 엠에이. 그래서 맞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네. 오,
그러면 다 구했을 걸. 기역 이. B에 작용한 R자 힘은, R자 힘은 엠에이로 구하는 거예요.
네.
삼 곱하기 이.
맞고. P와 Q의 거리가 삼 대 사.
좀 구해놨죠. 십사 대 팔입니다.
틀렸잖아요.
네. 그래서 정답은 기역, 니은.
칠 대 사죠. 삼 번.
네.